이제 겨우 결혼 생활 1년하고도 몇 달 보내고 이런 사연을 적고 있으니 한편으로는 이게 제 얼굴에 침뱉기를 하고 있는 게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들기도 하네요. 연애하는 동안 저를 실망시킨 적 한 번 없고 이 사람은 언제나 저희 편이라고 생각했던 남편이었습니다. 연애하던 시절에 따지고 보면 제가 잘못한 사소한 사건들에도 발벗고 나서주면서 저를 위해 목소리를 내주던 사람이었거든요. 그런데 정작 자기 가족들이 얽힌 일에는 소극적이고 중요할 때는 남의 편을 들어서 남편이라는 말이 괜히 있는 말이 아니라는 게 느껴질 정도로 정말 남이구나 하는 생각이 들 만큼 저를 서운하게 만들더라고요. 어떻게 보면 결혼하면서 저도 남편의 가족의 일원이 된 거나 마찬가지인데 같이 함께한 시간이 짧아서 그런지 제가 아무리 노력해도 저는 남의 집사람이구나 하는 느낌이 들 때가 하루 이틀이 아니었습니다. 무조건 제 편을 들어주는 것도 바라지 않았어요. 그래도 적어도 세네 번에 한 번 정도라도 아니면 평생에 단 한 번뿐이라도 중요한 순간에 한 번은 제 편을 들어줬으면 했는데 남편한테는 새로 생긴 가족인 제가 아닌 원래부터 가족인 시어머니가 더 중요하구나 하는 생각밖에 들지가 않네요. 남편과 연애하던 시절에는 남편이 저보다 시어머니가 먼저라는 걸 몰랐습니다. 사소하게 다투었던 적마저도 손에 꼽을 정도로 적었기에 결혼까지 결심하게 되는데 큰 어려움이 없었지요. 결혼을 준비하는 과정에서 남편이 모아놓은 돈이 3천만 원도 되지 않는다는 걸 알게 되었습니다. 제가 모아놓은 돈은 5천만 원으로 남편에 비해 많기는 하지만 저라고 많이 모아놓은 편이 아니긴 해서 그걸 가지고는 크게 문제 삼지는 않았습니다. 남편은 군입대 후 부사관으로 장기복무 신청을 해서 1년 정도 더 군생활을 하고 나왔거든요. 덕분에 대학 졸업도 늦어지고 취직도 조금 늦은 편이었어요. 그런 부분을 감안하면 3천만 원도 어떻게 보면 잘 모았다고 볼 수도 있기에 그걸 딱히 문제 삼으려고 하지는 않았습니다. 그리고 결혼할 때 시댁 쪽에서 집을 해주겠다고 했었거든요. 왜 과거형으로 설명했냐면 집을 해주신다던 당시의 일이 조금 꼬여버린 게 있다고 일단 1년에서 1년 반 정도 시간이 더 걸릴 것 같다는 이야기를 들었어요. 지금 생각해보면 집을 사주겠다고 했는데 마땅한 이유도 설명해주지 않은 걸 보면 의심을 해봤을 법도 한데 그런 의심조차 하지 않고 남편 하나만 믿고 결혼을 강행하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저희가 모아놓은 돈을 다 합쳐봐야 8천인데 그 돈으로 전세를 구하기에는 택도 없는 금액이었습니다. 그리고 시어머니 말대로 길어야 1년 반이면 되는데 대출까지 받아가며 전세를 구하는 건 말도 안 된다고 생각했고 그렇다고 월세를 구해서 사는 것 또한 대출받아 전세 구하는 거랑 뭐가 다른가 하는 생각이 들었어요.
어떻게 하면 좋은가 남편이랑 상의해가며 골머리를 썩고 있었는데 친정 부모님께서 저희만 괜찮으면 2층을 내어줄 테니 거기서 지내도 된다고 하셨습니다. 지내면서 저희 돈 아끼라고 월세도 따로 받지 않으셨고 생활공간은 1층과 2층이 나누어져 있었지만 돈 모으는데 식비도 무시 못하는 거라고 저희들 식사까지 챙겨주셨습니다. 처음 몇 달 동안에는 남편도 저희가 크게 신세지고 있다는 걸 아는지 저희 부모님한테 저한테 하듯이 잘했습니다. 친정어머니가 밖에서 장보고 오시면 뛰쳐나가서 짐도 받아가지고 오고 매일같이는 아니지만 일주일에 한 번씩은 저랑 같이 내려가서 집안일도 돕고 했었습니다. 그런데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남편은 불편함을 호소하더라고요. 가끔씩은 자기도 스트레스가 쌓여서 나가서 늦게까지 놀다 오고 싶은데 아무래도 장인 장모님하고 한 집에 살고 있으니 눈치가 보여서 불편하다는 둥, 장모님이 새벽잠이 없으셔서 아침 일찍부터 부엌에서 덜그럭거리는 소리 때문에 잠을 푹 못 잔다는 둥 하면서 불만이 많아 보였어요. 그러다가 어느 날부터는 반찬 투정까지 하더라고요. 밥 먹고 있는데 친정어머니한테 대놓고 무안을 주더라고요. 저녁 식사에 반찬이 마음에 안 들면 사위사랑은 장모라던데 장모님 사위에 대한 사랑이 많이 식으신 것 같다며 능글맞게 농담하듯이 말장난을 한 적도 있었고 언젠가 한 번은 젓가락으로 밥풀 몇 개만 깨작깨작 하더니 입맛이 없다고 친정 부모님 자리에 앉아 계시는데도 자리에서 일어나서 2층으로 올라간 적도 있었습니다. 이해심 많은 줄 알았던 사람이 저러고 있으니 더 배신감이 느껴질 정도였어요. 생활비 한 푼 안 내고 친정집에서 얹혀 살고 있으면서 어디 좋은데 외식이라도 한 번 모시고 가지는 못할 망정, 애도 아니고 반찬 투정을 하고 있으니 저도 화가 머리끝까지 나더라고요. 더군다나 시댁에서 약속했던 대로 신혼집을 처음부터 해줬다면 이런 일은 있지도 않았을 텐데 친정 부모님께서 희생하고도 저런 대우를 받으니 정말 열이 받았어요. 친정 부모님께서 생각보다 처가살이 하는 게 길어지고 하니 심적으로 부담감도 느껴지고 스트레스 받아서 그러는 거 아니겠냐고 당신들은 괜찮으니 이해해주라고 저를 말리셨어요. 그래서 남편을 닥달해 시부모님이 집을 언제 해주실 건지 알아보라고 했는데 해주실 때 되면 해주시겠지 하면서 질문하는 것조차 피하길래 제가 직접 전화를 걸었습니다. 시어머니 입에서 되돌아온 대답은 지금 사정이 조금 안 좋다는 말뿐이었고 당신들이 뱉은 말은 지키겠다고 보채지 말라고 하면서 대답을 피했습니다. 그런데 점점 남편이 사소한 불만 같은 것도 더 이상 견디지 못하고 저렇게 하루하루 대놓고 티를 내고 다니니까 그냥 두면 오히려 저도 남편도 그리고 친정 부모님한테도 좋을 게 하나도 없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도 친정에서 1년 가까이 지내면서 생활비 하나 안 보태고 식비마저도 들지 않았으니 월급을 거의 고스란히 저금을 할 수 있었습니다.
결혼 전에 모아둔 자금과 결혼 후 친정살이 하면서 모아놓은 돈을 보니 어느덧 1억 6천이라는 목돈이 되어 있었어요. 당장 기약 없이 시부모님이 해준다는 집을 기다리고 있다가는 남편과 제 사이가 틀어지는 것도 모자라 저랑 친정 부모님도 어색해지겠다는 생각이 들어서 일단 나중에 가서 생각하자는 마음으로 새로 살 집을 찾아다니기 시작했어요. 남편도 분가가 하고 싶었던 건지 아니면 자기 부모님이 해준다는 집이 언제가 될지 확신이 없었던 건지 쌍수를 들고 환영을 하더라고요. 그러다가 친정집 근처에 새로 지어진 신축 빌라를 하나 소개받게 되었습니다. 내부도 요즘 신축 아파트처럼 세련되고 깔끔하니 잘 해놨고 1층에는 주차 공간도 잘 되어 있고 위치도 적당해서 아주 마음에 들더라고요. 그래도 혹시나 하는 마음에 전세로 집을 구했습니다. 갑자기 시부모님 사정이 좋아져서 약속을 지킬 수도 있다는 기대가 있었거든요. 그런데 아무리 빌라라고 해도 신축인데다가 위치도 좋다 보니 전세금을 무시할 수 없겠더라고요. 저희가 모은 돈에서 한참 모자랐는데 그냥 대출을 받았습니다. 친정 부모님께서 이자 없이 보태주신다고 하셨는데 더 신세지고 싶지도 않았고 여러모로 안 받는 게 좋겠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저희 이사날이 정해지고 친정에서 나갈 때가 되니까 남편도 정신을 차린 건지 그때부터 친정 부모님한테 처음 결혼했을 때처럼 잘 하더라고요. 이제 와서 다시 잘하면 뭐하나요? 이미 저는 실망할 대로 실망을 한 상태였으니 말입니다. 드디어 대망의 이삿날이 되었습니다. 굳이 오지 않으셔도 된다고 했는데 니들이 뭘 알겠냐면서 당신이 있어야 한다고 하면서 시어머니가 직접 오셨습니다. 가전이며 가구며 다 그날 들어오게 일정을 짜놓았고 어느 정도 위치도 미리 다 정해놓았었어요. 기사님들이 하나둘씩 도착하고 가전하고 가구들이 들어오기 시작하는데 어머님이 껴들어서는 이건 여기다 놔라, 저건 저기다 놔라 하면서 혼선을 주더라고요. 기사님들은 저한테 위치 안내받고 일하고 있으면 꼭 오셔서 이건 이렇게 놓으면 어쩐다 저쩐다 하시면서 마음대로 어머님이 원하는 위치대로 집을 새로 꾸미기 시작하셨습니다. 제가 여기다 놓으려고 미리 다 생각해 놓은 거다 하면 어른 말을 들으라고 하면서 고집을 부리셨어요. 살아보니 더 편한 걸 알고 있어서 알려주는 거고 어차피 조금만 지나면 당신이 집을 해줄 건데 잠깐만 살 집에 가구가 어디에 붙어 있던 간에 편하게 사는 게 최고 아니겠냐고 또 공수표를 날리더라고요. 당장 형편이 안 돼서 집 못 해주시는 거 이제는 다 아는데도 집 해줄 테니까 집 해줄 테니까 그놈의 허세는 왜 이렇게 부리시는지. 가구들도 거의 다 들어오고 가장 마지막에 침대가 들어오게 되었습니다. 시어머니가 집을 결국 안 해주시면 한참을 지내야 할 집이었기 때문에 가전가구들 모두 임시로 쓸 것들이 아니라 오래 쓸 수 있는 좋은 것들로 구매를 했어요.
그중에 가장 신경 쓴 게 침대였습니다. 따지고 보면 하루에 가장 긴 시간을 침대에서 보내야 하잖아요. 잠은 좋은 데서 자야지 다음날 피로도 풀리고 하루가 잘 돌아간다는 말에 침대는 미국 수입 침대로 조금 무리하다 싶을 정도로 투자를 했거든요. 그런데 침대가 들어오고 나서 시어머니가 매트리스에 한번 누워보더니 눈빛이 곧바로 먹잇감을 노리는 살쾡이 눈으로 변하시대요. 신축 빌라이긴 하지만 평수가 넓지는 않아서 침대가 들어오니까 방이 꽉 차더라고요. 국내 브랜드 라지킹 사이즈보다 한 단계 더 크다는 칼킹 사이즈였으니 정말 침대 하나 들어가니 안방에 다른 가구가 들어갈 자리가 나오지 않았어요. 어차피 잠만 잘 곳인데 다른 가구 들어갈 필요도 없고 한동안은 아이 계획도 없기 때문에 남은 방 2개 있는 걸 서재와 옷방으로 꾸며놓았거든요. 그래서 방이 조금 좁아져도 상관이 없던 상황이었어요. 그런데 살쾡이 눈으로 변한 어머님이 안방에 커다란 침대가 들어차 있으니까 집에 비해서 너무 크다고 꼬투리를 잡으시더군요. 답답해 보이고 따지고 보면 저희도 이제 처음 독립하는 거니 신혼이나 마찬가지인데 침대에 빈 공간이 많아서 정이나 붙겠냐고 하면서 말이죠. 그러면서 이 침대는 시어머니가 당신이 쓰던 침대를 저희한테 보내줄 테니 이 커다란 침대는 어머님이 대신 보관해주고 계시다가 어머님이 저희 신혼집 사주면 그때 큰 집 안방에다가 집어넣으라는 겁니다. 어머님 댁에 있는 침대 언제 구매하신 건지는 모르지만 못해도 20년은 쓰셨을 거예요. 자세히 들여다본 적은 없지만 나무로 된 프레임에 찍힌 자국 여기저기 나 있고 프레임에 딸린 서랍장은 부서져서 나오지도 않는다고 들었거든요. 저희가 큰돈 들여 구매한 침대는 당신이 가져가고 그 오래된 침대를 준다는데 마치 저희를 위해서 선심 써주는 것 마냥 이야기하길래 어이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생각하는 척도 안 하고 싫은데요? 하고 대답했습니다. 어머님이 제가 그렇게 나올 거라고는 예상을 못했는지 조금 당황해 하시면서 아니, 바꾸자는 게 아니고 내가 맡아주려고 하는 거다 하면서 열심히 설명을 하시더라고요. 어차피 잠만 자는 방이고 안방 문 열어놓고 지낼 것도 아닌데 딱히 상관없다고 저희가 잘 쓰고 있다가 어머님이 집 사주시면 그때 그대로 가져가도 문제없다고 했어요. 정말 최고급 침대이기 때문에 수명도 길어서 맡아주실 필요도 없고 쓰면 쓸수록 오히려 저희 몸에 딱 맞아가는 침대라서 하루라도 저희가 쓰는 게 더 좋은 거라고 말씀드렸네요. 그리고 기사님한테 감사하다 하고 후다닥 보내버리니 어떻게 가져갈 방법이 사라졌으니 어머님도 더 말을 안 하시길래 알아듣고 포기하셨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런데 다음날 퇴근하고 돌아왔더니 저보다 매일 퇴근이 조금씩 늦는 남편이 집에 와 있고 하루밖에 안 누워본 새 침대는 온데간데 없고 어머님이 쓰던 오래된 침대가 안방에 들어가 있더군요.
기어이 저희 침대를 어머님이 쓰시던 개떡 같은 침대랑 바꿔버린 거예요. 남편한테 이게 뭐 하는 짓이냐고 했더니 암만 생각해봐도 어머니 말씀이 맞는 것 같다고, 그리고 어머니가 이렇게 오래된 침대를 쓰시는데 우리가 어떻게 더 좋은 침대를 쓸 수가 있냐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효도 선물로 침대 하나 사드린 셈 치자고 하는 겁니다. 시부모님 침대 하나 새로 장만해 드릴 수도 있죠. 오래된 침대 쓰고 계신다니 남편 말도 아주 틀린 말은 아니었습니다. 그런데 그 말이 저한테는 너무 어이없게 들리더군요. 저희 친정 부모님도 오래된 침대 쓰십니다. 심지어 침대 지탱해주는 판이 오래돼서 사가 부스러졌습니다. 얹혀 살던 사위된 입장으로 그 말을 들으면 자기가 새 걸로 사드린다는 말은 못해도 적어도 자기가 고칠 수 있나 한번 보겠다는 말이라도 할 수 있는 거 아닌가요? 그때도 듣는 척 마는 척 말귀를 알아들은 건지 못 알아들은 건지 딴 척만 잔뜩 피던 놈이었어요. 제가 돈 관리를 하고 있었지만 제 맘대로 큰 돈 소비는 할 수가 없으니 제가 나서서 사드린다고 말도 못하던 상황이었고 결국엔 아버지께서 대충 뚝딱뚝딱 고쳐서 괜찮다고 쓰고 계셨거든요. 장인 장모가 쓰는 침대는 낡아 부서져도 아무렇지도 않은 놈이 저를 설득하겠다고 시부모님 오래된 침대 운운하면서 자식된 도리를 따지고 있으니 제가 어이가 없더라고요. 그래서 그 길로 제가 공동으로 관리하던 돈에서 집 구하고 나서 남편 몫으로 들어온 월급은 전부 다 남편한테 돌려줬습니다. 니네 부모한테 효도할 거면 네 돈으로 네가 스스로 하라고요. 그리고 우리 침대는 네가 네 부모한테 효도한 거니까 그 돈은 내가 가져가겠다 하고 침대값만큼 제가 더 가져왔습니다. 서재로 쓰려던 방도 시모가 고집부려서 인테리어를 엉망으로 해놓았거든요. 그래서 마음에 안 들게 배치해놓은 거 제가 밖으로 다 꺼내버리고 그 방을 제 방으로 만들었어요. 침대도 같은 회사에서 나온 1인용 침대로 구매해서 방 안에 들여놓았고 남편한테는 니네 엄마가 준 개떡 같은 침대는 너 혼자 쓰라고 나는 내 침대에서 나 혼자 자겠다고 했어요. 제 침대를 사고 남은 돈은 친정부모님 침대 새 걸로 바꿔드렸습니다. 좋을 것 하나 없는 새 집에서의 생활이 시작되었습니다. 시어머니랑 시어머니 부탁 거절 못하는 남편 덕분에 시작부터 좋을 게 하나도 없었지요. 그런데 시어머니의 욕심은 그게 끝이 아니었습니다. 저랑 남편이 출근한 사이 비밀번호 두들겨서 집에 들어오는 건 기본이었어요. 비밀번호를 바꿔놓아도 들어오시는 거 보니 제가 백날 비밀번호 바꿔봤자 지 엄마 모시게 앞장서서 가르쳐주는 남편이 있기에 헛수고란 생각이 들어서 바꿔놓지도 않았습니다.
아무도 없는 빈집에서 뭐 딱히 하시는 건 아닌 것 같았는데 냉장고에 제가 사놓은 간식 같은 걸 몰래 빼드시는 거였어요. 어차피 누가 먹든 상관없는 간식인데 조금 치사하게 들릴 수도 있지만 시어머니랑 사이가 그러니까 솔직히 그런 거 드시는 것도 기분이 나쁘더라고요. 남편한테 아무리 따져봐야 어머니한테 집 비밀번호도 못 알려주냐고 되려 화를 내니 소용도 없는 일이었습니다. 그렇게 하루하루 짜증이 누적되고 있는 와중에 친정 부모님께서 저를 부르셨어요. 저한테 차키 하나를 건네주시더라고요. 저 시집 가면서 시댁에서는 집을 해준다는데 친정에서 빈손으로 보내기는 뭐해서 저 타라고 외제차를 계약하셨다고 하셨어요. 남편은 친정집에서 회사가 가까운 편이라 괜찮은데 매일 멀리까지 출퇴근하는 제가 마음에 걸리셨다고요. 그리고 그 차를 어제 드디어 인도를 받았다고 하네요. 감사한 마음도 들고 한편으로는 제 지금 상황을 생각해보면 이걸 어떻게 해야 하나 싶더라고요. 금가락지면 품속에 숨기기라도 할 텐데 다른 것도 아니고 자동차를 어떻게 숨기겠어요. 차가 생기니 면허도 없는 남편이 더 좋아하더군요. 이럴 줄 알았으면 진작에 면허를 땄을 걸 그랬다고요. 한동안 시모 때문에 저한테 쌀쌀맞게 굴더니 차 가지고 오고부터는 운전연수 좀 시켜달라고 매일같이 졸라대기 시작했어요. 그래도 그게 뭐라고 부부끼리 같이 해서 뭐라도 하고 다니니 다시 연애할 때 마냥 사이도 좋아진 듯 싶고 나름 괜찮은 부분도 있었습니다. 그런데 기어이 시어머니가 등장해서 또다시 집안을 뒤집어 놓으셨네요. 아들 자식이 자랑이라도 했는지 어떻게 알고 오셔서는 어떻게 차가 생겼는데 시승식도 안 할 수가 있냐고 뭐라 하시더라고요. 그러면 그렇지, 저 자식한테는 엄마가 우선이었지. 세상 그렇다 싶었네요. 차 타고 근교 한 바퀴 돌고 오니 차가 너무 좋다. 구름 위에 타고 있는 것 같다 하시면서 연신 엄지를 척척 내미시더군요. 그래도 친정 부모님이 신경 써서 비싼 돈 들여 사주신 거니 괜히 저도 기분이 좋았습니다. 집으로 돌아와 시어머니와 함께 저녁 식사를 했는데 시어머니 눈이 또 살쾡이 눈으로 바뀌어 있더라고요. 안 좋은 예감이 들었는데 역시나 제 자동차를 가지고 한마디를 꺼내시는 거예요. 차가 너무 좋은데 이런 빌라촌에 있을 만한 차는 아닌 것 같다고 또 그러십니다. 그래도 나름 신축이라 1층에 주차장이 잘 되어 있는데 제 말은 신경도 안 쓰고 이런 후진 빌라촌의 고급 외제차라니 그게 말이나 되냐고, 괜히 이런 데다가 차 세워놔봐야 문콕이나 당해서 차도 금방 망가지고 재수 없으면 무슨 범죄의 표적이 될 수도 있다면서 침대 가져갔을 때랑 똑같이 나오시더군요. 시모가 자기 차를 저희 쓰라고 주고 갈 테니까 저희 차는 당신이 끌고 가서 안전한 아파트 지하 주차장에다가 보관해 주겠다고요.
아니, 요즘 대한민국의 외제차가 얼마나 많은데 제 차 정도면 조금 가격이 나가긴 하지만 무슨 범죄의 표적이 될 만큼 몇 척씩 하는 차는 아니거든요. 그리고 어머님이 타고 다니는 차를 저희 주고 가시면 어머님은 뭐 타고 다니실 거냐 물어봤어요. 그랬더니 자기가 가봐야 어디 먼데 가냐고 일주일에 한두 번 동네 마트 정도 가는 게 전부인데 자동차 너무 안 끌어도 차에 안 좋다면서 그 정도는 차 관리해주는 셈 치고 당신이 쓰겠다고 하는 겁니다. 어이가 없어서 말도 안 나오는 와중에 남편이 그건 안 되겠다고 하더라고요. 가장 중요할 때 한 번, 드디어 매번 엄마 편만 들던 남이 편 남편이 제 편이 돼서 어머님 뜻에 거역하는 줄 알고 잠깐이나마 감동할 뻔했습니다. 그런데 그게 아니더라고요. 남편도 저한테 운전 연수 받는 동안 외제차에서 타고 내리는지 모습을 상상을 했었나 봅니다. 지하철 타면 오정거장이면 가는 회사를 두고 자기가 그 차를 끌고 출퇴근을 할 거라고 하면서 반대를 하더군요. 제 앞에서 자기 어머니에게 반대를 하는 남편의 첫 모습은 저를 위해서가 아니라 지 자신을 위해서였던 거예요. 친정 부모님이 저를 위해 사주신 차를 두고 지금 남편과 시어머니가 서로 자기가 그 차를 써야겠다고 다투고 있으니 어이가 없어서 웃음도 안 나오더라고요. 둘이 투닥거리는 걸 보고 있다가 두 사람이 저한테 동시에 물어봅니다. 차를 어떻게 할 거냐고요. 차 주인은 생각도 없는데 두 사람이 동시에 그 차를 누가 쓰는 게 옳은 거냐 물어보고 있으니 그 장면도 아주 진풍경이더군요. 떡 줄 사람은 생각도 않는데 김칫국들을 저렇게 사발째 들이마시고 있으니 답도 안 나왔습니다. 차는 어머님한테도 맡길 생각 없고 남편한테도 출퇴근하라고 줄 생각도 없다고 했습니다. 저희 부모님이 사주신 내 차이니 내가 타고 다닐 거고 어디다 주차를 하든 그건 제가 알아서 할 거라고 했어요. 남편도 시어머니도 방금까지는 그 차를 자기가 탈 거라며 투닥거리더니 이제는 하나같이 입을 맞춰서 그걸 왜 네 혼자 타냐면서 성질을 부리더군요. 남편은 장인 장모님이 우리 타라고 해주신 차니까 우리 부부 이것이나 마찬가지라고 우기길래 면허도 없는 게 뭘 벌써부터 차를 끌고 다닐 생각이냐고 했습니다. 시어머니가 이어서 또 아파트 아파트 하면서 언제인지도 모르는 집을 걸고 넘어지면서 겁을 주기 시작하네요. 그놈의 집은 지겨우니까 그만 좀 말하라고 주지도 않은 집 가지고 침대도 가져가고 차도 가져가는데 그 집 진짜로 주면 뭘 더 가져갈지도 모르는데 그딴 집 필요도 없고 관심도 없다고 했어요.
그리고 대체 뇌구조가 어떻게 되어 있으면 자식 부부 신혼살림을 탐을 내서 가져갈 생각을 하냐고 한마디 했습니다. 그제서야 외제차 사이에 두고 지 엄마랑 대립하던 남편도 저보고 말버릇이 그게 뭐냐고 또 엄마 편을 들어주더라고요. 아니면 제가 자동차 운전대 잡을 생각은 꿈도 꾸지 말라고 한 게 불만이라 엄마 편을 들었는지도 모르고요. 아무튼 그동안 남편한테 쌓였던 거랑 시모한테 쌓였던 거 전부 다 쏟아내고 저도 이제 이딴 집 며느리 자리 필요도 없다고 악다구니를 썼어요. 가족 앞에서 남이 편대는 남편도 필요 없고 언제 사줄지도 모르는 그놈의 집도 필요 없고 그걸 인질로 잡고 며느리 세간살이 다 뜯어가려는 시모도 필요 없다고 한참 성질을 내다가 이혼하겠다고 선언하고 집구석 뒤집어 엎어놓고 나왔네요. 그러고 나서야 남편이고 시어머니고 미안하다면서 침대도 돌려주고 차도 욕심 안 부릴 테니까 이혼 안 하면 안 되냐고 나오더라고요. 단칼에 거절했습니다. 합의 이혼 안 해주면 소송까지 갈 거고 그렇게 되면 위자료도 청구하겠다고 강하게 나오니 그 손에는 감수 못하겠는지 꼬리 내리고 이혼도장 쾅 찍어주더라고요. 그렇게 1년 몇 개월 만에 저는 이혼을 하게 되었습니다. 친정에서 얹혀 살 적에 시모가 사준다는 집 믿고 꺼드럭대던 남편을 보고 아니, 애초에 신혼살림으로 산 침대를 보관해주겠다고 가져갔을 때 진작에 이 모자한테는 답도 없다는 거 깨닫고 이혼을 했어야 한 게 아닌가 하는 늦은 후회가 드네요. 저도 속물인 건지 사준다는 아파트 그거 하나만 바라보고 이 불합리한 상황을 견뎌왔나 싶어요. 이제 와서 하는 말이지만 정말 시모한테 집 한 채 해줄 경제적 능력이 있기는 있었는지 싶습니다. 결국 제가 질질 끌다가 이렇게 되었지만 마지막에 두 모자, 외제차 한 대 가지고 의견 대립하며 사오게 만들어 돈 앞에 장사 없다는 현실도 일깨워주고 하고 싶은 말은 다 해주고 나와서 속 하나만큼은 후련하네요. 아무쪼록 그렇게 서로 아끼고 못 사는 엄마 아들 연기하면서 큰돈 앞에서는 부모 자식 가리지 않는다는 그 의구심을 품고 살아갔으면 좋겠네요.